자, 그러면 언제 귀납 추론이 그나마 더 개연적이겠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겠어요. 일단 필연적인 추론은 아니라 그랬죠. 타당하지 않고 개연적일 뿐이긴 하지만 그래도 개연성이 낮다 높다를 우리가 구분할 수가 있겠죠. 필연적인 것은, 타당한 것은 타당하냐 타당하지 않냐로만 나뉘지만 개연적이라는 건 개연성이 얼마나 있느냐를 얘기할 수 있는 문제란 말이죠. 그런 면에서 방금처럼 한 가지 사례만 가지고 X가 A에 속해? 근데 X가 B네? 아, 그럼 A들은 다 B인가 보다 라고 X 한 가지 사례만 가지고 이런 귀납 추론을 하는 것은 너무나 성급하고 별로 개연적이지 않은 추론이 될 수 있죠. 우리가 이 개연성을 높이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취할 수 있겠냐면, 자, 이제 이렇게 사례 하나만 보는 것이 아니고 A에 속하는 x1, x2, x3 뭐 이렇게 무수히 많은 것들을 이제 떠올려 보자고요. A에 뭐 이런 것들이 속하는데 기회가 된다면 A에 속하는 모든 것, 예를 들어 A에 속하는 게 x1부터 x10까지 있다고 쳐봅시다. 이게 A의 전부예요. 제가 x1부터 x10까지를 헤아리면 A에 속하지만 헤아리지 않은 것이 없는 그런 A에 속하는 전부를 다 떠올렸다고 칩시다. 그리고서는 이 모든 10개에 대해서 B에 속하는지 아닌지를 조사해 보는 거죠. 그러니까 x1, x2, x3 뭐 이것들이 A에 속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고, 그리고 R1 첫 번째로는 x1을 조사해 봤는데 B에 포함되더라. R2, x2도 조사해 봤는데 x2도 B에 포함되더라. R3 점점점점점 해서 10번째 놈까지 죄다 조사해 봤는데 아, 역시나 x10도 B에 포함되더라 하는 사실을 밝혀냈다고 치죠. 그러면 Q이고 R1, R2, R3, R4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R10이다. 그러니까 모두 성립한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확정적으로 아, A에 속한다는 것은 곧 B에 속한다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아낼 수 있다는 거죠. 왜냐면 A에 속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는데 B에 속하잖아요. 그러면 필연적으로 P이다 라는 결론을 내는 것이 전혀 틀림이 없겠어요. 의심할 여지가 없이 참인 명제가 되겠는데, 현실적으로 우리가 그럴 수는 없는 경우들이 있죠. 뭐 예를 들어 A에 포함되는 사례가 이렇게 10개가 아니고 100개, 1000개, 10,000개, 어떤 경우에 무수히 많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x1, x2, x3, 그리고 점점점 몇 개가 있는지도 몰라요. 이 모든 사례를 다 조사해보는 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건 좀 경솔할 거예요. 뭐냐면 A에 속하는 것들 중에 하나만 조사를 해보는 거죠. x1에 대해서만 이게 B에 속하는지 아닌지를 조사해보고 x1이 A에 속하는데 x1이 B에 속하네? 그러면 아, A인 것들은 다 B인가 보다 라고 얘기하는 건 아주 성급한 일반화죠. 경솔한 추론인데, 개연성이 너무 낮은 추론인데, 우리가 그래도 이 A에 속하는 최대한 많은 것들에 대해서 x2도 조사해봤는데 B에 속해, x3도 조사해봤는데 B에 속해, x4도 조사해봤는데 B에 속해, x10도 조사해봤는데 B에 속해. 그러면 여전히 필연적이진 않지만 우리가 점점 더 개연성 있는 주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A면 B야, A에 속한다는 건 곧 B에 속한다는 거야 라고 말하는 것에 개연성이 점점 커진다는 이야기예요. 무수히 많겠지만 그래도 10개, 100개, 1000개 많이 조사하면 많이 조사할수록 이 귀납추론의 개연성이 커진다. 조금 더 와닿는 예시를 생각을 해보자면, 어제도 해가 동쪽에서 떴고 오늘도 해가 동쪽에서 떴고 그저께도 해가 동쪽에서 떴고 10년 전 오늘도 해가 동쪽에서 떴고, 이렇게 많은 과거 사례를 통해서 우리는 아, 매일 해가 동쪽에서 뜨는구나 라는 사실을 믿고 있죠. 이게 어떻게 보면 귀납추론이거든요. 내일, 모레, 글피 어떻게 될지 사실은 모르지만 이렇게나 많은, 여태 이렇게나 많은 사례들이 보여주듯 매일매일 해가 동쪽에서 떴으니 내일도 모레도 해가 동쪽에서 뜨겠구나 라고 결론 짓는 건 굉장히 자연스러운 추론이고, 필연적이진 않지만 아주 아주 개연성이 높은 추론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너무나 많은 사례를 가지고 귀납해낸 결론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정도 참이라고 믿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필연적이진 않다. 내일 해가 동쪽에서 뜬다는 어떤 확실한 보장은 없다. 그런 것이죠.
귀납 추론이 언제 언제 더 높은 개연성을 가지는가라고 했을 때 이 사례, 우리가 조사하는 사례의 수가 많을수록 이 귀납 추론은 개연성이 높아진다라는 것입니다.